저렴한 비용으로 정확하게 천식의 조기 상태를 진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소아나 고령자에서 그 이용이 높습니다. 국내 최초로 천식 알러지 센터를 개소한 저희 스킴스바이오 연구진은 세계 최초로 천식 알러지 진단 키트를 개발하여 식약처의 제조 승인을 받았습니다. 저희 스킴스바이오가 개발한 K-EDN 키트는 특히 어린 연령의 소아에서 천식을 조기 진단함으로써 적절한 시기에 천식을 치료하여 천식의 완치의 가능성을 높이는 바이오마커 키트입니다. 지금 소아 연령층에서는 천식의 진단의 골드 스탠다드인 폐기능 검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폐기능의 감소를 초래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식 치료는 조기 진단이 가장 중요한데, 천식에는 현재까지 조기 진단이 가능한 바이오마커가 없는 상태입니다. 저희 K-EDN 키트는 천식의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를 가능하게 하는 바이오마커 키트입니다. K-EDN 키트는 쉽고 빠르고 저렴한 비용으로 정확하게 천식의 조기 상태를 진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 연령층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특히 소아나 고령자에서 그 이용이 높습니다. 국내는 국내 검사 전문 업체를 통해서 판매 및 유통을 현재 진행 중에 있고, globally로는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는 대로 미국을 포함한 세계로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천식을 진단하는 진단 키트를 개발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를 시킬 예정이며, 천식의 원인을 밝히는 여러 가지 바이러스나 알레르기 항원에 대한 제품 개발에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알레르기 및 천식 쪽에 전문 개발 업체로서 거의 모든 그런 제품을 개발 계획에 있고, 특히 해외에 있는 그런 유명 업체들과 협업함으로써 글로벌로 진출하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